유튜브에서 봤습니다. 이곳에 등산로가 있다는 걸요. 오늘은 고강선사 유적공원에 왔습니다. 입구부터 커다란 돌로 된 입구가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옆에는 도서관도 있고 넓게 뻥 뚫려 있으니 어, 정말 쾌적하더라고요. 자, 오늘의 여정을 떠나봅니다. 저는 오늘 유튜브에서 본 고강선사 유적공원 등산로를 등반할 예정입니다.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네요. 주변을 둘러보니까 여기에 지도가 있네요. 거리 육 킬로미터, 소요시간 구십 분. 지도를 대강 보니까 이 위로 올라간 다음에 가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지난번보다 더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물통도 더 큰 거로 바꿨어요. 이거 일 리터짜리입니다. 오늘 난 무적이다. Let's go. 이 정도야. 음, 전에 계양산에서 걸었던 거에 비하면 이 정도는 뭐, 음, 안 힘들어. 아, 여기서부터 아까 밑에 봤던 그 둘레길 그 루트네. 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왜 두 갈래 나오지? 일단은 어, 선사 유적공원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더워. 아, 일단 정상으로 Let's go. 와, 계양산 갈 때보다 더 더우니까 숨이 더 차. 날씨가 훨씬 더워가지고. 와, 어, 저기 뭐 나오는데? 까치 안녕? 아, 아. 선사 유적길. 우리 애가 지금 여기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내려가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건가? 어, 호수공원까지 연결돼 있는 건가? 이쪽인가? 아, 맞네요. 여기 고리울 동굴시장 연결돼 있네. 어, 좋아. 오, 잘 돼 있다, 여기 문이. 음, 좋아. 어. 아, 절로 빠지는 길이 또 있네, 여기서. 문화둘레길, 고리울 동굴시장. 일로 가면은 빌라단지 쪽으로 빠지는 것 같은데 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여기 사람이 너무 안, 안 와가지고, 어, 사람이 너무 안 와서, 어, 다리 풀다. 어, 사람이 별로 오가는 거, 길은 아닌 것 같은데? 카메라 안 찍히는 것 같은데 지금? 벌레 대박 많은데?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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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 거미 붙었어. Oh my god.
뭐 역시 제 생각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뭐야, 여기서 길이 끊기는데? 어, 어떻게 가는 거야?
왜 빌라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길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봅니다.
이거 올라가는 길 있는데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이쪽인 것 같은데?
음, 음, 내추럴 에어. 이거 그냥 길이 원래 없는 길인데 사람들이 오가서 생긴 길인 것 같은데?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이거 기... 루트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갈림길이 이렇게 많다고? 저기 너머에 빌라 보이거든요? 일로 가면 빌라로 바로 내려가는 것 같고 일로 가봐야겠다.
등산 시작한 지 십오 분 만에 뭔가 잘못된 걸 느낍니다.
어, 갈림길이 너무 많아. 무슨 인생은 선택의 연속인가? 내가 그만큼 이제 세져가지고 난 이 정도로도 만족하지 못하는 건가? 몸으로 온다. 아, 벌레 얼굴이 계속 묻어. 얘들아, 형 몸에서 맛있는 냄새 나니? 어, 뭐야? 안녕. 그래, 난 일로 갈, 나 일로 다시 돌아갈게. 너의 영역인가 보구나. 싫은데? 나 일로 갈 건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 때문에 왜 저기로 가야 돼? 어이가 없네. 어, 뭔가 바이오하자드 같다. 뭔가 비밀 연구소에 막 진입하고 있는 것 같아. 어.
이때부터 머릿속에 두 가지 의심이 들고 이내 사실이 됩니다. 그 의심이 뭔지는 잠시 후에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나 지금 뭔가 큰일 난 것 같아. 왜 이 길 안 끝남? 나 밑으로 내려가고 싶은데? 집에 보내줘. 이 길 언제 끝나는 거야? 알고 보니 막 이렇게 무한 루프인 건 아니겠지? 오, 드디어 뭔가 나왔어. 갓길. 어, 이런 거 있으면 이제 길이 끝나간다는 거죠? 아니, 뭐, 둘레길 어떻게 가는 거야? 길이 없는데?
네, 결국 동산 반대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에 지도가 있는데요.
그래. 어, 뭐야? 동굴시장으로 이어지는 길이 없네. 둘레길이 뭐 루트가 아니네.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첫 번째로 의심한 건 이거 등산로가 아니라 산책로 추천하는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본 지도는 이 유적공원에서부터 산책하기 좋은 코스를 추천해 주는 거였어요. 등산로가 아니라 산책로 말이죠. 그리고 저의 두 번째 의심은 아까 처음 나왔던 다리를 건너야 뭔가 등산로가 시작될 것 같은데.
Oh, yeah, I'm so happy. 다시 돌아왔지롱. 아까 전에 거기로 아, 반대쪽 산으로 가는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일로 올라왔죠? <clears throat> 올라오지 말고 저 다리, 저기 다리, 저기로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다시 let's go. 이쪽 길로 간다. 어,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원하는 등산 여긴 것 같아. 오케이.
아, 그래. 이게 내가 원하던 등산 코스지. 자, 이제부터 걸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 산의 이름은 범바위산이라고 합니다.
와, 산에 이런 거 어떻게 설치했대 사람이. 신기하다.
하, 이쪽 길, 이쪽 길, 일로 갈래. 어, 여기도 계단 지역인 것 같은데?
어, 정말 자연미가 넘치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걸어 올라가면서 얼굴에 거미줄이 계속 닿는 게 느껴집니다. 한창을 걸어 올라가니 중간에 안내 표지판이 보입니다.
어, 여기가 잘 돼있네. 아, 여기 있네. 아니, 그러면은 잠깐만, 선사유적공원이 내가 아까 이쪽에서 왔으니까 이, 아, 여기가 시작이었네. 아, 여기가 끝쪽이었네, 끝. 그래서 내가 지금 능고개 쪽으로 가면 능고개가 이쪽이니까, 와, 능고개로 가면 진짜 시작이네, 거기서부터.
그렇습니다. 고강선사 유적공원은 등산로의 마지막이자 끝인 지역인데 전 거기 끝 주변에서 등산한 거였습니다. 여기 보니까 애초에 산이 이어져 있지도 않아요. 작은 동산이었던 거예요. 네, 곧 있으면 해가 지기도 하고 어, 돌아갈 시간 생각하면 멀리는 못 갈 것 같아 일단 적당히 다시 오르기 시작합니다. 어느새 오르다 보니 더 이상 오를 곳이 안 보입니다. 제가 예상하건대 <clears throat> 여기가 범바위산의 정상인 것 같아요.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선사유적공원 해가지고 길로 왔는데 여기가 정상인 것 같아요. 여기서 더 올라가는 길 자체가 없어요. 여기보다 더 높은 산길이 아예 없어요. 전부 다 여기서 이제 내려가는 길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이 점 칠팔 킬로미터. 아, 이제 걸어 돌아가면은 한 오 킬로미터? 그리고 집까지 걸어가고 하면은 한 육 킬로미터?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아, 일단은 좀, 좀 허무한 것 같은데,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산이 무조건 정상이 막 뻥 뚫려 있고 막 분위기가 좋아야 되고 그런 건 아니니까, 뭔가 여기 딱 사람들 되게 많이 모여서 오는 곳 같은데, 어, 벌레가 장난 아니게 많아. 지금도 모기 벌써 어마어마하게 물렸어요. 제가 볼 때 여기 <laughs> 사람들이 별로 안 오는 게 아니고, 어, 뭐랄까, 지금 평일이기도 해가지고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되게 좋네요. 이렇게 등산 시간 단축하는 걸 하다 보면은 계양산 다음에 도전할 때 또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끝.
그러나 집까지 걸어가는데 어, 애플워치 운동량이 살짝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인근에서 좀 걸어주면서 애플워치 운동량 천 칼로리 채워주고 오늘의 운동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의 소감입니다. 등산로 지도를 볼 땐 지도 어플로 한 번 더 루트를 확인해야겠다. 고강선사 유적공원은 등산로의 종착지이다. 고강동에서 출발하려면 범바위선으로 가야 한다. 거미, 모기가 매우 많았다. 어, 모기 방지 스프레이 뿌리고 가야 될 것 같다. 높은 정상에 올라 풍경을 바라보는 맛보다 어, 자연 자체를 느끼며 등산하는 재미가 있다. 오르막과 내리막이 잘 분배되어 있어서 그렇게 힘든 편은 아니다. 다음엔 풀루트 한번 가볼 예정이다. 끝.